하트고. 자, 더블. 형님 더블. 더블 캐스팅.
저 퍼지?
달, 달고. 달고. 둘 다 얼탱이에요. 애들 배틀 파울고, 파울고, 파울고.
애들 배틀.
달 셀프. 방패, 방패고. 다시 방패 다시 찍을게요. 방패.
저 퍼지.
애들 어때? 방패 계속. 하트고.
저 퍼지?
아직 애들 퍼지 중. 하트고.
언니, 언니.
별, 별고.
님,
나 얼터 있어.
네, 별고, 별고. 하트 바꿨어요.
무적
저
하트
올려주세요.
무적.
바꿨어요. 하트고. 잘 녹여요, 그냥. 하트 바꿨어요. 녹았다. 별고. 별 거시기 달. 달고.
저 퍼지.
공격수 잡게요. 하트고. 애들 거시기 중. 이 완전 무적, 이제 캔슬 중. 하트 계속. 형님 셀프 크리스탈 되면 한번 쓰세요. 하트 계속. 얘네도 돌 때 됐어요. 필량 감소 들어왔고.
저 퍼지?
잘 버티네, 애들. 하트 계속. 하트 셀프 별, 별고. 별고.
나 핸즈 한 번만 줘요.
네.
네.
오빠 엑셀 한 번, 엑셀, 엑셀.
별고.
어.
형님 조심, 별, 계속 괜찮아요.
아이고.
아이고,
형님 버프뭐 날아간 거 아니에요?
안 날아왔어요.
조용하게 하트고.
일어나세요. 저 퍼지.
하트고. 이 마인드 했어?
안 했어, 마인드 지금 할게.
님님, 돌, 돌.
돌이에요.
마인드 했어, 지금.
돌이 좀 늦어요.
방패고, 방패고.
저 퍼지?
방패 달. 오케이, 달고.
손
방패 다시. 방패 다시.
나 핸즈 주세요. 나 무적.
네.
방패 다시.
지금 헤이트 중이라서.
네,
네.
잠시만요.
방패 정신 못 차린다. 방패 달. 하트고. 님님 복수해주세요.
네.
하트 달, 달, 달고.
저 퍼지.
별. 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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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 찍어요. 방패, 방패고.
저 릴.
방패고, 방패 거시, 방패 캔슬.
아, 네.
방패 계속, 방패 계속. 다 잡아요.
퍼지.
하트 일어났어.
진우님.
저 퍼지?
방패고, 달, 달고. 이건 내.
하트 지금 노블한다, 뒤에서, 나무 뒤에서.
네, 괜찮아요. 달. 공격수 잡을게요. 별, 별고. BF 송은 지금 잡을 준비만 하고 있어요. 별만. 별 계속, 별 계속. 좀만 참으세요. 금방 잡으니까. 별 다이, 달고, 달고.
저 퍼지.
달고. 엄청나. 별, 별 다시 별고. 별고.
별 플래시.
네. 별 그냥 찍어요. 괜찮아요. 별 숨었다 하트고. 형님 더블 준비.
핸즈 주세요.
하트 계속. 하트 다이, 달고.
네.
저 퍼지?
달 뛰어요, 형님. 달 퍼지 좀.
님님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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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.
캔슬, 캔슬, 캔슬.
응.
하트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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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고.
하트고, 하트고, 하트 찍어요. 생 하나 버프 털렸다. 별, 별고.
퍼지.
달. 정정, 방패, 방패고. 방패고.
저 무적.
방패 죽이는 거 없어, 죽이는 거 없어. 방패 조심. 하트. 마시 하트, 하트.
아, 반프 죽겠는데. 오케이.
하트, 괜찮아, 괜찮아. 잡았네? 오케이, good이야. 하트고, 하트고.
저 퍼지?
퍼지. 응.
형님 더블. 하트 치셨 있어.
배틀 살았어요.
하트 계속, 하트 계속. 하트 계속.
배틀 살았어요.
별고.
저 퍼지.
괜찮아요, 괜찮아요, 별고.
배틀 뒤로 왔어요.
파울 때문에 안 하는 거야, 일부러.
뒤에 왔어요, 지금. 지금 왔어, 지금.
방패, 방패, 방패 바꿨어요, 방패고. 방패 다이, 하트고. 너무 까먹기 계속해요. 달. 달로.
나 개인 퍼지 한 번.
달로.
개인 퍼지.
달 다이.
아, 지금 루어샷 맞아가지고.
제가
네.
방패고, 방패고.
엔젤 넣을게요.
방패고.
저 퍼지?
방패고, 방패고.
핑카 리셋.
방패 다이. 오케이. 달, 달고.
저 퍼지.
달 찍어요, 달 찍어요. 달고. 저렇게 도망가.
쟤 어디까지 가냐?
달 다이, 별, 별고. 별고. 도망 저렇게 가지? 힐러가. 별고.
어, 왜 이러지?
달, 달고.
무적.
달고, 달고. 달 다이. 방패. 방패 바꿨어요. 방패고. 이거 잡으면 끝나요. 재밌는 교정 끝나요. 방패고.
아,
방패 계속, 방패 계속. 방패 다이. 하트고.
저 퍼지.
별고. 하트, 하트, 하트.
이럴 때 한번 말쳐야지.
별. 별. 교정.